로마서 11장 29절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주여, 하나님의 큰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사랑을 주시고 후회하지도 않으시니 사람의 사랑과 다릅니다. 우리는 사랑하고 배반하기를 손바닥을 뒤집듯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한결같으시니 믿음이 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한 날이 얼마인가요? 우리로 인하여 속상하셨을 주님을 생각하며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소서. 사람이 배반할지라도 하나님은 배반하지 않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사오니 다시는 주를 떠나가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을 떠나 갈 곳이 없고 하나님의 눈을 피해 숨을 곳이 없사오니 주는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보고 계시나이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많은 죄 가운데 빠지지 말고 죄의 길에 서지 말고 악한 자의 모임에 참여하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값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듯이 우리도 이웃을 사랑하게 하소서. 부르심과 은사를 헛되이 하지 말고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했을 때에는 제멋대로 불순종하였을지라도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은혜를 알았사오니 말씀에 순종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긍휼하심을 넘치게 받은 자답게 긍휼을 베풀며 살게 하소서. 못난 우리를 사랑하시고 말썽을 부리는 우리를 용서하시고 후회하지 않으시오니 그 사랑에 힘입어 살며 그 놀라우신 사랑을 전하게 하소서. 주여, 주신 은혜와 은사가 크시오니 잘 감당하게 하소서. 성령으로 도우사 부르심에 보답할 수 있도록 기름 부으심을 충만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